오늘 또 친구 만났어. 가자, 가자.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지코 안 돼. 안 된다고. 안 돼. 마킹하면 안 된다고, 물건에다가. 와. <laughs> 가자, 가자. 가자. 야, 너 빨리 집에 가야지. 넌 계속 따라올 거야? 잘 가. 가자, 가자. <laughs> 수고하세요. 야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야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안 된다고, 안 된다고. 하면 안 된다고. 아, 오늘 말을 되게 안 듣네. 저 끝까지 쫓아. 야, 넌 다리가 되게 길다. 쟤는 어디야, 집이? 야, 너 집에 가야지. 쫓아오면 어떡해. 가자. <laughs> 야, 집에 가. 너 근데 위험해. 차 있기 때문에. 집에 가. 가, 잘 가. 잘 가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장을 좀 보자. 지코 너는 일로 와. 어? 너 어디 있어야 되냐?
그 다음에 거기다가
나 묶어야 되는데. 자, 여기 있어라.